자, 오늘은 포항에서 영덕까지 동해안 고속도로가 최근에 개통을 해서 한번 가보려고 지금 포항에서도 올릴 수 있는데 오늘은 그 칠포에서 올렸습니다. 영덕까지 18km 걸리네요. 이 우측에 있는 도로는 그 영덕까지 가는 기차입니다. 기찻길. 자, 시원하게 이 지금 우리나라의 그 동서 전체 고속도로가 다 뚫렸는데 지금 이 도로 포항에서 강릉까지가 지금 아직 개통이 안 되는 구간인데 이번에 그 포항에서 영덕까지 1차로 개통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영덕에서 동해까지만 남았는데 지금 영덕에서 동해까지가 뚫리면은 우리나라 전체를 한 바퀴 돌 수 있는 고속도로가 뚫리게 됩니다. 지금 이 도로도 최근에 개통되었다고 하는데 시원하게 달리네요. 항상 이 도로, 이 7번 국도가 그 포항에서 영덕, 강구, 영해, 또 울진, 삼척, 동해, 강릉 이렇게 가는데 지금 이 도로가 뚫림으로 해서 정말 시원하게 달립니다. 영덕까지 지금 출발한 지 한 10분도 안 됐는데 이렇게 영덕에 도착했습니다.
약 700m 앞 오른쪽 방향입니다.
영덕 휴게소에 도착했습니다.
잠시 후 목적지가 왼쪽에 있습니다.
영덕 휴게소는 그 구경하러 오는 사람이 오히려 더 많습니다. 아, 영덕 휴게소는 뭐 단촐하면서도 그 새 건물이라서 깔끔하게 잘 지어놨네요. 영덕 휴게소 포항에서 정말 금방 옵니다. 금방.
엘리베이터도 있네요. 야, 여기 전망이 너무 좋습니다. 영덕 앞바다가 이렇게 다 보이고 있네요. 아, 새로운 볼거리입니다. 영덕 앞바다가 바라다 보이는 영덕 포항 영덕 고속도로 휴게소입니다. 영덕 포토존도 있네요. 영덕 울진하면 대게죠. 그래서 대게를 이렇게 스테이 영덕. 날씨마저도 오늘은 시원하고, 여기는 2층입니다. 휴게소 2층. 아주 낮은 2층인데 저렇게 엘리베이터를 설치해 놨네요. 이야, 정말 시원하게 달리죠. 차들이 신나게 달립니다. 아, 여기는 영덕에서 포항 쪽으로 하행선 휴게소입니다. 상행선은 영덕 휴게소인데 이 하행선은 포항 휴게소로 되어 있네요. 오션뷰 카페 푸드코트. 아, 1층은 이렇습니다. 여기도 2층인데 엘리베이터가 있네요. 야, 2층에 차들이 지금은 이렇게 휴게소가 관광 명승지로 바뀌었습니다. 이렇게 차가 많습니다. 사람도 정말 많고요. 와, 실내도 북적거립니다. 야, 여기는 바다가 있으니까 더 많은 사람들이 포토존도 이곳에 저곳에 많이 만들어 놨네요.
포항 이 하행선입니다. 야, 여기는 뭐 전체가 바다가 이렇게 다 보이니까 진짜 관광지로 명성지로도 유명하네. 코스로 유명한 곳으로 지금 탈바꿈했습니다. 왜? 온통 사람과 차들로 붐비는 곳. 이번에 새로 개통한 포항 영덕 고속도로 하행선 휴게소였습니다. 감사합니다.